에이아이가 리플의 미래 가격을 계산해 보더니 갑자기 소스라치게 놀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리플 매수 매도 타점과 하루 딱 top pick 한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는 리플의 미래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일봉이 아닌 주봉 차트를 봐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현재 이 년째 좁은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박스권 상단을 일 차 돌파를 시도 이후 현재 다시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리플에게 강한 호재가 터져준다면 이제는 이 기나긴 박스권을 뚫고 엘리어트 파동을 그리며 이십팔 달러까지 상승할 자리라고 에이아이는 진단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말한 호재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들린 갈링하우스는 이 기나긴 싸움이 이제 곧 가까운 시일 내에 종료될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리플 씨이오가 인터뷰를 했던 날 미국 에스이씨 홈페이지를 가보면 칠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 비공개 미팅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미팅이 리플과 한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이 시장에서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소송이 조기 종료될 경우 그동안 못 올랐던 가격 상승이 한 번에 나오면서 엑스알피 가격은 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이천십팔 년 오천 원까지 천 퍼센트가 상승할 때 삼각수렴 돌파를 했었는데 현재도 같은 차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손들의 엑스알피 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요. 비트코인은 쓰레기이고 절대 투자하지 않겠다고 오랫동안 선언한 워렌 버핏이 얼마 전 crypto 기업 누뱅크에 투자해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었습니다. 그런데 누뱅크는 엑스알피 레저에 투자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엑스알피를 향후 투자하거나 지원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업에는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차기 유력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가 정치 후원금으로 코인을 받고 있는데 이미 사백만 달러 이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정한 코인들만 봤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이 선정이 되었죠. 지난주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인 스튜어트 알데로타가 트럼프 후보의 후원금 삼십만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를 기부했다고 공식 발표를 했었는데요. 따라서 트럼프 후보와 리플과의 긴밀한 관계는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페라리가 최근 미국 비트페이와 제휴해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페라리를 살 때도 암호화폐로 결제가 가능한 시대가 온 것이죠. 비트페이에서 취급하는 암호화폐들을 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도지코인과 엑스알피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제에서도 엑스알피가 계속 채택이 되고 있죠.
비트페이 기업 정보를 보면 자금 조달을 베리 실버트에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 일명 디씨지 그룹의 설립자인데요. 이 디씨지 그룹은 신탁사 그레이스케일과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도 소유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디씨지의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마스터카드와 나스닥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디씨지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글로벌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그룹임과 동시에 전통금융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씨지가 투자한 리플에 대해 전폭적인 지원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 엑스알피가 주요 구간대를 돌파하면 급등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과거 이십일 년 사월 리플 일봉 차트를 보면 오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까지 한 달 만에 다섯 배가 상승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백 배의 폭등을 보이기 전 한 가지 시그널을 보였는데요. 바로 스퀴즈 모멘텀 인디케이터의 색상이 노란색으로 변했다는 것이죠. 그 뒤로 폭등이 나왔고 스퀴즈 모멘텀 지표의 색상이 빨간색으로 바뀌고 엑스알피가 폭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엑스알피가 폭등 전 스퀴즈 모멘텀이 노란색이 될 때 미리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빨간색이 되면 매도를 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 차트는 엑스알피가 이천이십 년 급등할 때인데 이때도 역시 노란색 표시가 나오고 엑스알피가 급등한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상승세는 노란색 막대가 계속 길어질 때까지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퀴즈 모멘텀이 빨간색으로 바뀌면 리플은 폭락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스퀴즈 모멘텀이 빨간색, 파란색, 흰색일 때는 매수 진입을 하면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퀴즈 모멘텀은 순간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폭발하는 순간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슈퍼트렌드와 전 세계에서 일 위, 이 위를 다툴 정도로 인기가 많은 지표들입니다. 스퀴즈 모멘텀은 일봉뿐만 아니라 오 분봉으로 하루 한두 번 트레이딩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엑스알피가 평소에 이렇게 횡보 움직임을 보일 때는 스퀴즈 모멘텀 색도 흰색 또는 파란색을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구간인 것입니다. 횡보 이후 급등 전 노란색이 출현을 합니다. 이제 상승 모멘텀이 폭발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매수에 들어갑니다. 엑스알피는 급등했고 빨간색이 등장하고 나서 익절을 해줍니다. 엑스알피는 그 뒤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세 시간 동안 사 퍼센트가 상승했고 다섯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스퀴즈 모멘텀을 활용한 오 분봉 매매는 상승 모멘텀이 있는 알트코인들로도 가능합니다. 위 차트는 시바이누 오 분봉입니다.
파란색, 흰색의 스퀴즈 모멘텀이 노란색으로 바뀌는 구간에 매수에 들어갑니다. 가격이 급등했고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익절을 해줍니다. 한 시간 동안 시바이누는 오 점 오 퍼센트가 올랐고 레버리지를 사용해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스퀴즈 모멘텀을 사용하면 노란색으로 바뀌는 종목을 찾아내 계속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스퀴즈 모멘텀은 잘못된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맞는 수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퀴즈 모멘텀이 발생한 코인을 하루에 한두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저점과 고점을 미리 알려주는 스퀴즈 모멘텀 차트 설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스퀴즈 모멘텀 메시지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과 차트 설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